자, 조합은 주로 도형이랑 연결되는 형태가 많은데 직선은 두 개의 점을 연결하면 하나의 직선이 된다. 맞아? 삼각형 만들려면 점이 세 개 필요하다고.
세 개.
근데 조합은 자, 자동으로 시스템이 만들어져. 무슨 얘기냐면 봐봐. 점이 네 개가 있대. A, B, C, D. 네 개의 점이 있다. 봐봐라. A, B, C, D 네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하면 쓸 수 있는 거. A랑 B 연결한 거나 B, A 연결한 거랑 똑같죠? 그래서 순열이 아니라 조합이라고. 됐어? 그럼 A, B 또 직선 만들 수 있는 거. A, C, A, D. A, B, A, C, A, D. 또 B, C, B, D, C, D. 그럼 총 B, C, B, D, C, D 여섯 개 나오지. 굳이 이렇게 여섯 개라고 안 쓰고 뭐 하면 돼? 네 개의 점에서 두 개의 점을 고르면 그 두 개의 점을 연결하는 건 자동으로 점, 연결이 된다고. 그래서 나오는 거 계산 어떻게 한다고? 사 곱하기 삼에 이 곱하기 일에서 전체 여섯 가지 된다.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안 돼. 자, 그런데 정신 차려 이제. 항상 얘기하는 이쪽 파트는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를 좀 따져가는 게 중요하다고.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야. 선생님 앞에서 이거 문제 풀어주는 건 별 의미 없어. 자기가 생각하는 거야. 처음에 기본만 설명해 주는 형태야. 정신 차려봐 제발. 어려워져. A, B, C, D, E야. 방금 전에 했던 걸로 따지면 다섯 개의 점으로 직선을 만들려면 몇 가지 나오면 돼? 오 씨 이죠? 참고로 오 씨 외우라 그랬지 몇 개? 열 개야. 그치? 자, 열 개니까 확인해 볼게요. A, B, 또 A, C, A, D, A, E. 맞니? A에서 출발하는 거 네 개. 맞죠? 또 B, C, B, D, B, B, C, B, D, B, E. 그러면 B, C, B, D, B, E. 문제 없어? 자, 여기서 걸린다. 잘 봐. C, D, C, E, D, E가 다 동일한 직선이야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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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C, D나 C, E나 D, E나 다 동일한 직선이라고. 그럼 실제로 나오는 직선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가 된다. 됐어? 그때 얘를 어떻게 얘기하냐면 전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직선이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서 C, D, E 이 세 점을 연결해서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낸 그 직선은 중복돼서 뺀다. 근데 특징 봐봐. 오 씨 이는 열 개지. 삼 씨 이는 뭐야? 세 개잖아. 근데 그 세 개를 다 빼버리면 실제로 C, D, E로 연결할 수 있는 직선은 원래 하나 존재하잖아. 그래서 한 개는 다시 더해줘야 돼.
얘 때문에 항상 문제가 되는 형태라고. 다시 정확한 개념을 알아야 된다고. 다섯 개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직선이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서 일직선상에 있는 C, D, E 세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한 거 그 세 가지를 다 빼버리면 원래 기존에 있던 직선까지 다 빼버린 형태라고. 그래서 한 가지 더 해줘야 됩니다. 되고 있습니까? 자, 여섯 개의 점이 있어. 직선 만들려고 하는데 여섯 개 중에 두 개 고를 거야. 안 되는 거.
시.
어, 세 개 중에서 두 개 고른 거 안 돼. 그리고 하나 더 해줘야지, 여기서. 맞아? 근데 그런 게 또 밑에 또 있어.
하나, 둘,
그러면 세 개 중에서 두 개 고른 거 빼고 하나 더 해주는 형태. 고로 이렇게 나오면 되지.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고른 거에서 세 개 중에서 두 개 고른 거 몇 세트? 두 세트를 빼주고 그만큼 다시 두 개 더 해준다. 이해되고 있습니까? 자, 다시. 열두 개 점이 있어. 직선 만들 거야. 열두 개의 점에서 두 개를 골라. 중복되는 거.
다시,
그렇지. 네 개 중에서 두 개 고른 게 중복되는 게 그게 몇 세트 있어?
세 개,
그렇지. 세 세트 있어. 그리고 플러스 삼. 그죠. 그 다음에 중복되는 게 세 점에서 두 점 고르는 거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아,
여섯, 일곱, 여덟 개. 되고 있니? 여덟 세트 빼주고 다시 플러스. 되고 있습니까? 자, 그럼 봐봐. 머릿속으로 정리해봐. 점이 있으면 그 점을 가지고 두 개를 선택하면 직선이 돼. 근데 그 중에서 안 되는 건 뭐? 일직선상에 있는 거 두 개를 뽑아내는 건 중복되니까 빼준다고. 그리고 그만큼 다시 더해주면 돼. 됐습니까? 자, 여기서 다시 점 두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하나의 직선. 자, 이번엔 삼각형. 삼각형 점 몇 개 필요해?
세 개,
오 씨 삼. 돼요? 안 되는 거. 그렇지. 여기 있는 점, 세 점 중에 세 점 선택하는 건 안 돼. 그리고 여기선 더해줄 게 없지. 직선은 원래 있던 직선이 소거되는 것 때문에 해줬는데 여기선 원래 있던 삼각형이라는 건 없으니까. 되고 있습니까? 아, 똑같아, 방식은. 뭐 겁먹고 있어. 이게 확률 통계의 가장 안 좋은 점은 어려울 것이다라는 그런 선입견 때문인데 그게 잘 안 깨지죠. 그리고 실제로 어려워요. 몇 개? 열두 개 중에서 삼각형 만들 거야.
세 개,
세 개를 골라. 안 되는 거. 어, 네 개 중에서 세 개 고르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요. 그런 게 몇 세트 있어?
세 세트,
그렇지, 세 세트 있어. 그리고 더해줄 게 없다. 빼기! 삼 씨 삼. 아까 몇 개였어?
네 개,
여덟.
여덟.
되고 있습니까? 자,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, 직선 개수는 n개 중에서 몇 개를? 두 개를 골라. 그 중에서 안 되는 건? 일직선상에 있는 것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 안 된다. 맞아? 그리고 플러스 한 개. 이 한 개가 원래 있던 기존의 직선. 맞아요? 얘가 만약에 다섯 세트면 플러스 오 해주면 되는 거예요. 따라가고 있나요? 자, 두 번째, 삼각형 개수. 몇 개가 필요해? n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? 세 개를 골라. 그 중에서 안 되는 거? 일직선상에서 세 개 고르는 거 안 되고 더해줄 게 없다고. 잠깐만 쓰지 마. 자, 직선 점 두 개, 삼각형 점 세 개. 세 번째 나오는 게 사각형 나오는 거지. 사각형은 거의 대부분 보통 이제 평면에서 나올 때, 잘 봐봐, 이제 원에서 줘요, 주로 문제에서. 원에서 주면 이런 게 아무런 고민을 안 해도 돼요. 자, 원에서는 여덟 개의 점인데 직선 만들면 몇 개? 팔십. 땡이야. 끝이야. 왜? 절대로 일직선상에 세 개의 점이 나타날 수가 없거든. 그렇잖아. 세 개의 점을 연결해서 원을 만들 수는 없으니까. 사각형 개수 팔십삼. 끝이야. 일직선상에 세 개의 점이 나타날 수가 없어. 됐나요? 자, 사각형 개수를 만들어. 사각형 만들어 버려요. 원에서 사각형을 만들려면 점 몇 개 필요해? 네 개 필요해. 원에서 사각형 만들려고 하면 원 입장에서 보면 네 개 필요해. 잘 봐. 어떤 특징이 있나? 일 번, 이 번, 삼 번, 팔 번을 연결했다고 하면 아무튼간에 이쁘지 않지만 사각형 만들 수 있다. 맞니? 자, 주의할 거 잘 봐봐. n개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하면 되는데 다시 관점을 생각해봐. 뭐라고 물어보냐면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팔을 이렇게 이쁘게 안 하고 일 번과 삼 번을 연결하고 이 번과 팔 번을 연결하면 직선과 직선이 만나는 점을 뭐라 그래요? 교점이라고 얘기해. 그러면 이 네 개를 똑같이 아까처럼 사각형으로 연결이 되는데 엇갈려서 연결을 하면 교점이 무조건 하나 생깁니다. 그래서 똑같은 표현으로 얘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각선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얘기하면 네 개를 선택하는데 그 네 개를 선택했을 때 바깥쪽으로 연결하면 사각형이 되는 형태고 엇갈려서 선택하면 무조건 대각선의 교점이 생깁니다. 근데 그것도 내가 고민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결정된다. 그게 조합의 특징이에요. 이해되고 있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나오는 게 평행사변형이라고 있어.
노란색도 평행하고 흰색도 평행하대. 그럴 때 평행사변형의 개수 구해라 그러면 하나, 둘 하다 보면 시험 찢어져. 자, 이렇게 따지는 거야. 얘 평행사변형 맞니?
네.
아, 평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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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이니까 평행사변형이겠지. 이거 평행사변형 맞아?
네.
그럼 이렇게 따지는 거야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에 A, B, C 이렇게 있다고 시작. 이거 뭘로 만든 거게? 일, 이랑 B, C 만들면 얘 되지. 얘 뭘로 만든 거게? 삼, 사랑 A, C를 만들면 얘가 되지. 그럼 이런 거잖아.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고르고 여기 세 개 중에서 두 개 골라서 만들면 자동으로 또 시스템으로 만들어진다. 어떻게 만들어질지 난 고민 안 해도 돼. 봐봐. 일 번, 사 번, A, B 연결하면 뭐 되게? 일 번, 사 번에 A, B 연결하니까 이만큼의 평행사 변형이 만들어집니다. 만드는 건 그 사람들이 알아서 만들 거라고. 나는 선택만 하면 끝이야. 그러면 네 번째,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 평행사변형은 뭘로 만들면 돼? 가로에서 몇 개? 가로에서 두 개 선택하고 세로에서 두 개 선택하면 끝이야. 이게 도형과 조합의 관계식. 꺼줘. 밑에 거.